민주당이 익산과 군산에서 공천 후보자를 결정지었습니다. 서서히 본선 대진표가 드러나고 있는데요. 인물난을 겪고 있는 야당도 본선에서의 진검 승부를 위해 공천 작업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최정호 기자입니다.
민주평화당 군산시장 예비후보는 현재 두 명. 각종 여론조사에서 생각보다 지지율이 많이 나오지 않아 이십오일까지 이 차 추가 공모를 받았지만 지원자는 없었습니다. 이에 따라 민주평화당 전북도당은 두 명의 예비후보를 대상으로 경선을 벌여 다음 달 십일 전으로 공천 후보를 확정합니다.
후보자 이제 이 차 공모 접수가 단체장은 아직 없습니다. 오월 초 정도 정읍 군산 뭐 그런 경선 지역은 그때 아마 경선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예.
바른미래당 군산시장 예비후보도 두 명이지만 무게중심은 진희완 쪽으로 쏠렸습니다. 때문에 가장 활발하게 정책 공약을 발표하며 지지세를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익산시장은 현재까지 지원자가 없어 본선 후보는 나오지 않을 전망입니다.
그 입주자들이 없다 보니까 최대한 문을 좀 열어놓고 있다가.
보수인 자유한국당은 이십 년 만에 전북도지사 후보를 내세우지 못할 상황이지만 유일하게 군산시장 공천 후보를 확정했습니다. 아직 예비후보 등록을 하지 않은 이근열 씨는 천구백칠십사 년생으로 군산중앙고 출신의 경희대를 중퇴했으며 군산지역 A업체에서 부사장을 맡고 있습니다.
군산시장에 어, 이근열 씨라고 있으시거든요. 군산만 우선은 공천은 받으신 상태입니다.
육 일삼 지방선거를 맞아 단체장 선거에서 인물난을 겪고 있는 야당들. 하지만 민주당의 독주를 막겠다며 본선 무대에 진검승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엔 뉴스 최정호입니다.